여러분 안녕하세요. 알브이디입니다. 알브이디. 저는 오늘 PXG, PXG unboxing을 좀 하게 되는데요. 아, 제가 그 미국에서 직구로 어, 산 상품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PXG 드라이버 두 개, 그리고 퍼터 하나, 드라이버 두 개, 퍼터 하나를 unboxing을 하겠습니다. 어, 이거를 제가 오늘은 십일월 십삼일 이천이십 년이고요. 어, 제가 실제로 이거 구매한 것은 그 지난달 시월 십팔일, 시월 십팔일에 미국에서 직구 어, 피엑스지 닷 컴 미국 웹사이트에서 그 샀고요. 산 다음에 이제 거기서 한 일주일 정도 제조를 하고, 그 다음에 미국에서 그 제가 아는 아, 친구 집에 이제 그 배송을 하고, 거기서도 이제 또 저한테 한국으로 이제 배송을 한 거죠. 그래서 약 삼 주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미국에 그 실제로 주문한 날짜 그때 지금까지 거의 한 삼 주 정도 걸린 것 같고요. 아, 실제로 뭐 가격도 뭐 한국보다는 좀 많이 저렴하죠. 그래서 어, 그런 이슈도 있고 또 그런 그 좋은 장점도 있기 때문에 제가 미국에서 직구 구매를 좀 이번에 했습니다. 아, unboxing을 하자면은 이제 그 이렇게 검정색 박스 오고요. 어, 왼쪽에 보면 이렇게 나, 그 날개가 있습니다. 이런 wing이 있기 때문에 날개가 있어서 이쪽하고 이쪽도 날개를 이렇게 열어보면은 일단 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펼쳐집니다. You've never played like this before. 그래서 이렇게 골프를 쳐본 적이 없을 겁니다. 아, 그래서 이런 그 좋은 골프채, 그래서 그런 장비로 골프를 쳐보는 것도 어, 추천합니다. 이거는 이제 그, 그 이런 그 종이 이런 거고, 스티커가 있고, 뭐 이런 어, 것이 재미나는 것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그냥 뭐 하나 packing slip 비슷한 것 같은데요. 이건 검정색 종이로 어느 정도 패딩을 했고, 처음 나오는 거는 이거 드라이버, 어, 드라이버가 아니고 퍼터입니다. 퍼터. 그래서 퍼터가 이십육이라고 써 있고, 어, 퍼터 커버가 있고, 이거는 일단 그 퍼터를 보시면은 그 그립은 제가 그냥 standard 그립으로 그냥 했고요. 그 standard 그립하고 뭐 super stroke 그립도 할 수 있고, 어, neck는 plumber neck로 했고, 자석으로 이게 열고 닫고 됩니다. 그래서 연 다음에 이거를 꺼내시면은 실제로 우리의 PXG 블랙잭 퍼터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블랙잭 퍼터 이거는 그 사실 미국에서도 어, 가격이 굉장히 뭐 저렴한 건 아닙니다. 요즘 세일을 해서 그 삼백구십오 불이고요. 그래서 삼백구십오 달러 이거를 사고, 어, 거기서 사실 그 뭐 배송비하고 한국으로 오는 어, 배송비 또는 한국에 오면 이제 관세 뭐 그런 것까지 다 붙이면은 어, 사실은 이거 하나는 아마 한국에서 구매하는 거하고 가격이 그렇게 큰 차이가 안, 안, 안 날 겁니다. 한국에서 육십오만 원 정도로 어, 제가 생각을 하는데, 아, 미국에서 사, 삼백구십오 달러 플러스 shipping, 한국 shipping, 뭐 세금 그런 거 다 합쳐보면은 제 생각에는 한 오십오만 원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. 그래서 어, 뭐 좀 save를 해도 한 십만 원 정도밖에 save를 안 할 것 같기 때문에 어, 이거 하나만 어, 사고 싶은 분이 있으면은 어, 이 퍼터는 어, 굳이 피엑스지 닷 컴 미국 사이트에 갈 필요 없이 그냥 한국에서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. 어, 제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런 드라이버도 사고 하기 때문에 그냥 뭐 하나 끼워서 같이 넣은 거기 때문에 어, 뭐 shipping cost는 뭐 더 내지 않고 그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전 제가 했습니다. 어, 드라이버가 두가, 두 개가 있죠. 두 개 플러스 이거는 tool이죠. 그래서 그 tool로 이제 그 드라이버 헤드를 뺄 수 있고 또는 무게 할 수 있는 tool이고, 한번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비닐로 싸져 있고 꺼내시면은 이렇게 head cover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그 head cover가 좀 바뀐 건데요. 전에는 가죽 head cover가 있었는데 요즘은 어, 이런 head cover를 쓰죠. 그래서 이 head cover는 여기가 자석이 붙어 있기 때문에 head cover를 꺼내시고 이제 골프 카트에 그냥 딱 붙이시면은 head cover를 잊어버리지 않고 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제가 그 샤프트는 똑같습니다. 그래서 Even Flow Riptide 오십 그램짜리고요. 이거는 그냥 flex도 regular flex입니다. 그 그립도 그냥 뭐 Lemken standard 그립으로 어, 했습니다. 처음 거 보면은 한번 꺼내봅시다. 그래서 제일 첫 번째 거를 보시면은 이렇게 보이죠. 그래서 제로 엑스 일레븐 XF 십 점 오 도 그 젠 투입니다. 그래서 젠 투, 어, 이거는 그 제가 샀을 때는 미국 달러로 이백육십오 달러, 이백육십오 달러를 했습니다. 아, 현재는, 어, 제가 한 며칠 전에 웹사이트에 가보니까, 어, 좀 더 깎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백육십오 달러가 아니고 요즘은 이백사십오 달러에 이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미국, 어, 직구 웹사이트. 이거는 이제 그 요번에 그 뭐 젠 쓰리라고도 할 수 있지만 프로토타입 드라이버죠. 프로토 드라이버. 그래서 제로 엑스 일레븐 X 플러스 십 점 오 프로토. 그래서 이거는 그 프로토타입 드라이버고, 어, 가장, 어, 최신으로 나와 있는 그 PXG 드라이버입니다. 어, 이거는 그 가격도 삼백육십오 달러. 그래서 이 젠 투보다는 백 달러가 더 비싼 삼백육십오 달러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요즘은 가격이 내려서 삼백사십오 달러로 이걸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형태로 구매를 할 수 있고, 샤프트도 업그레이드를 하시면은 뭐 백 불 더 업그레이드 하는 샤프트가 있고, 또 어떤 샤프트는 뭐 이백, 삼백 불까지 계속 업그레이드 할 수, 할 수도 있고, 뭐 그립도 십 달러 정도 더 내서 뭐 업그레이드도 가능하고 그렇긴 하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뭐 이렇게 샀습니다. 그래서, 어, 아까도 제가 그 퍼터 때 잠깐 얘기를 했지만 이백육십오, 삼백육십오. 근데 거기서 이제 미국에서는 이제 그 구매를 할 때 그 다 한번 그, 그, 그 주문하면은 오더하면 무조건 그 미국 내에 그 배송비는 육십 달러입니다. 그래서 육십 달러로 이거 다 배송을 하고, 그거는 뭐 드라이버를 두 개 사든 네 개 사든 여섯 개 사든 뭐 아무리 사도 그 shipping은 딱 육십 불로 그 제한이 딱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픽스로 육십 달러고요. 아, 그 다음에 이제 한국으로 또 오는 배송비가 있고, 한국에 와서는 또 이제 그 관세 뭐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, 어, 제가 그 대충 그냥 계산을 해보면은 뭐 이백육십오 달러 정도 하는 드라이버가 여기까지 오면은 한 뭐 오십만 원 정도는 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. 아, 이쪽 거는 삼백육십오 달러이기 때문에 그 뭐 shipping하고 이것저것 다 합쳐보면은 한 육십만 원 정도는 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일단 한국에 오면은 그 정도까지는 어, 생각을 한, 하는 걸로 이제 그 마음을 먹고, 어, 그렇게 어, 구매를 해야 되고요. 음, 근데 한국에서는 제가 그냥 봤을 때는 이런 드라이버가 하나에 한 백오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백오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기 때문에 미국에서 그 직구로 구-, 어, 구매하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어, 나중에 이제 애프터 서비스가 필요하면은 이거는 미국에서 직구를 한 거기 때문에 미국 피엑스지에 다시 보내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뭐 드라이버에 가끔 뭐 문제가 있든지 뭐 그런 그 뭐 장애가 생기면은 그때는 미국으로 바로 보내야 되고, 한국에서는 그 에이에스가 가능하지 않습니다. 어, 저도 사실은 이 헤드 커버가 꼭 마음에 들지는 않기 때문에, 어, 전에 있었던 그 가죽 헤드 커버가 어, 저는 사실 좀 더 좋아하기 때문에 그 PXG 웹사이트에서 그거를 따로, 어, 거기서 팔긴 팔아요. 그래서 그 육십오 달러로 제가 따로 구매를 나중에 할까 뭐 생각 중이고요. 어, 이걸 제가 써보고 뭐 어떤 것이 더 좋은지를 제가 한번 어, 해보고, 제가 하나는 가지고 하나는 제가 뭐 친구한테 팔든지 아니면 저희 와이프가 쓰-, 사용을 하든지 아니면 뭐 제가 뭐 시중에 그냥 뭐 팔든지 할, 할 계정, 예, 그렇게 할 계획, 계획입니다. 일단 언박싱 이렇게 했고요. 어, 혹시라도 질문이나 뭐 그런 거 있으시면은 밑에 코멘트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오늘은 PXG unboxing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